일 번 아파트 파주시 문산읍 선유리 소재 파주문산역 일 차 동문 굿모닝 일 이천이십 년식 사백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 최고점 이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 하락한 이억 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 번 아파트 파주시 목동동 소재 힐스테이트 운정 이천십팔 년식 이천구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 최고점 칠억 삼천만 원에서 삼십삼 퍼센트 하락한 사억 팔천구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 번 아파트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소재 파주 안양수자 일리버팰리스 이천십오 년식 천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 최고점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삼십육 퍼센트 하락한 이억 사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사 번 아파트 파주시 목동동 소재 운정화성 파크드림 시그니처 이천이십 년식 천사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 최고점 구억 오천만 원에서 사십오 퍼센트 하락한 오억 천팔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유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오 번 아파트 파주시 금촌동 소재 새꽃마을 일 단지 뜨란채 이천사 년식 천팔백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 최고점 사억 삼천만 원에서 사십삼 퍼센트 하락한 이억 사천칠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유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육 번 아파트 파주시 금촌동 소재 파주금촌주공 일 단지 천구백구십칠 년식 칠백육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 최고점 이억 칠천만 원에서 사십일 퍼센트 하락한 일억 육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칠 번 아파트 파주시 금촌동 소재 쇠재마을 오 단지 뜨란채 주공 이천사 년식 천사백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 최고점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사십일 퍼센트 하락한 이억 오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팔 번 아파트 파주시 목동동 소재 해솔마을 이 단지 월드메르디앙 이천일 년식 천오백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 최고점 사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삼십팔 퍼센트 하락한 이억 팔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구 번 아파트 파주시 야당동 소재 한빛마을 오 단지 캐슬앤칸타빌 이천십이 년식 이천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 최고점 팔억 원에서 삼십팔 퍼센트 하락한 오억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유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 번 아파트 파주시 와동동 소재 가람마을 십일 단지 동문 굿모닝 일 이천십 년식 육백이십사 세대 전용면적 백십팔 점 칠 제곱 최고점 육억 오천만 원에서 삼십칠 퍼센트 하락한 사억 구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일 번 아파트 파주시 금촌동 소재 후곡마을 사단지 뜨란채주공 이천사 년식 천육백삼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 최고점 사억 오천만 원에서 삼십칠 퍼센트 하락한 이억 팔천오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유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이 번 아파트. 파주시 목동동 소재 산내마을 십일 단지 현대 아이파크 이천이 년식 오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 최고점 오억 오백만 원에서 삼십칠 퍼센트 하락한 삼억 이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삼 번 아파트. 파주시 금촌동 소재 후곡마을 주공 육 단지 이천사 년식 육백팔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 최고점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삼십육 퍼센트 하락한 이억 삼천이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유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사 번 아파트. 파주시 목동동 소재 해솔마을 오 단지 삼부르네상스 이천십 년식 천삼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삼 제곱 최고점 오억 삼천만 원에서 삼십육 퍼센트 하락한 삼억 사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오 번 아파트. 파주시 야동동 소재 야동동 대방노블랜드 이천일 년식 천팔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 최고점 일억 팔천칠백만 원에서 삼십육 퍼센트 하락한 일억 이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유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육 번 아파트. 파주시 조리읍 대월리 소재 그린시티 동문 이천 년식 천칠백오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 최고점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십오 퍼센트 하락한 이억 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칠 번 아파트. 파주시 목동동 소재 해솔마을 삼 단지 운정현대 이천일 년식 천이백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 최고점 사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삼십오 퍼센트 하락한 이억 구천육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팔 번 아파트. 파주시 아동동 소재 팜스프링 이천일 년식 이천구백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 최고점 이억 육천구백만 원에서 삼십오 퍼센트 하락한 일억 칠천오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십구 번 아파트. 파주시 금촌동 소재 대영장미 천구백구십사 년식 이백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 최고점 이억 칠백만 원에서 삼십오 퍼센트 하락한 일억 삼천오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 번 아파트. 파주시 동패동 소재 하늘마을 칠 단지 삼부르네상스 이천십 년식 칠백이십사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 점 팔 제곱 최고점 칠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삼십사 퍼센트 하락한 오억 천만 원의 거래.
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일 번 아파트. 파주시 야당동 소재 한빛마을 삼 단지 자유로 아이파크 이천사 년식 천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. 최고점 오억 천오백만 원에서 삼십사 퍼센트 하락한 삼억 삼천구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이 번 아파트. 파주시 와동동 소재 가람마을 구단지 남양유튼 이천십 년식 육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. 최고점 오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삼십사 퍼센트 하락한 삼억 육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삼 번 아파트. 파주시 다율동 소재 청성마을 대원효성 이천육 년식 천이백사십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구 점 구 제곱. 최고점 오억 육천만 원에서 삼십삼 퍼센트 하락한 삼억 칠천삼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사 번 아파트. 파주시 야당동 소재 한빛마을 칠 단지 안신효 플러스 이천십일 년식 천삼백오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. 최고점 오억 육천만 원에서 삼십삼 퍼센트 하락한 삼억 칠천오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오 번 아파트. 파주시 금촌동 소재 금촌풍림아이원 이천오 년식 오백육십삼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사 제곱. 최고점 오억 삼천칠백오십만 원에서 삼십삼 퍼센트 하락한 삼억 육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육 번 아파트. 파주시 아동동 소재 아동동 파라다이스 천구백구십팔 년식 삼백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삼 제곱. 최고점 이억 이천만 원에서 삼십이 퍼센트 하락한 일억 사천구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칠 번 아파트. 파주시 동패동 소재 한울 삼 단지 운정더 클래스 이천십일 년식 육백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. 최고점 오억 천오백만 원에서 삼십이 퍼센트 하락한 삼억 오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팔 번 아파트. 파주시 목동동 소재 산내마을 팔 단지 월드메르디앙 이천일 년식 천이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. 최고점 사억 오천만 원에서 삼십이 퍼센트 하락한 삼억 팔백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이십구 번 아파트. 파주시 목동동 소재 산내마을 육 단지 안라비발디 이천십삼 년식 팔백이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. 최고점 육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삼십이 퍼센트 하락한 사억 삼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 번 아파트. 파주시 목동동 소재 해솔마을 일 단지 두산위브 이천십 년식 육백육십팔 세대 전용면적 백사 점 팔 제곱. 최고점 육억 원에서 삼십일 퍼센트 하락한 사억 천칠백만 원의 거래.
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 삼십일 번 아파트. 파주시 문산읍 문산리 소재 파주문산신원 아침도시 이천육 년식 육백삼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 최고점 삼억 이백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 하락한 이억 천만 원의 거래. 이십사 년 오월 계약 실거래 확인.